이렇게 어, 이거 편편했잖아요. 만져보면. 그렇지. 여기가 이제 이렇게 말린 어깨인 거예요. 어깨가 말리고 얘가 움푹 들어갔어요. 그래서 음영이 지져버렸어요. 안쪽으로 간 상태에서 어깨를 말아버리면 이 어깨는 앞으로 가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얘가 말렸다고 해서 우리가 이걸 당기는데 실제로 얘를 당기면 얘는 앞으로 이동합니다. 그러면 얘는 쇄골로 누르게 돼 있어요. 이렇게 하면서 펴지는 것처럼 느껴지지만 앞으로 미는 거죠, 우리가. 그러니까 잘못하면 얘가 오히려 더 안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잘 운동을 하셔야 되는데 아까 뻑 소리가 나듯이 그런 게 했다는 게 요 앞쪽에 붙어있던 뭐 근막이든 인대든 그런 것들이 이제 손상을 받아서 약간 그런 소리가 날 수도 있다라고 저는 보는 거죠. 서 있을 때보다는 어깨가 많이 내려갔죠. 아까 저분은 이렇게 올라왔었어. 음. 보이시죠? 이렇게 올라와 있었는데 지금 누우면 그래도 어깨가 어떻게 돼요? 이렇게 내려가. 밑등이 굽은 케이스예요. 등 한번 살짝만 들어볼게요. 이게 뭐냐면 소복근 밑에 지나가는 요 부위가 굳은 거예요. 자, 만지면 여기 뻑뻑하죠. 여기. 자, 똑같은 위치에서 제가 여기 위쪽을 만져볼게요. 자, 힘 빼시고 여기의 느낌보다 지금 여기 잘 움직이죠? 여기 만지면 뻑뻑해요. 느껴지세요? 본인은 느껴질 거예요. 여기가 이게 척추가 다 굳었어. 등뼈 밑에. 그러니까 소복근이 내려가는 그 밑에 부분들이 굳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런 분들은 여기가 너무 이 타이트한 게 위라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밑에가 굽으신 거세요. 그런 분들은 어디가 잘못된 거다? 여기가 호흡이 일어나야 되는데 여기가 잘 안 일어나는 거야. 갈비뼈와 갈비뼈 사이에 있는 요 근육들이 있는데 여기가 안 늘어난 겁니다. 여기 아프죠? 여기 누르면 괜찮죠? 여기가 아플 거예요. 왜? 여기가 굳어있는 부위여서. 이게 타고 들어가면서 뒤로 넘어가는 거거든요. 그게 여기에 영향을 줘서 가만히 둬도 괜찮다면 아, 이분은 여기를 풀면 되겠구나. 근데 얘가 이렇게 X자 모양으로 이렇게 타고 내려가요. 뭐 신기한 게 이게 타고 내려갑니다. 그래서 타고 내려가면 결국은 발등하고 문제 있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경우는 하나 먼저 더 풀어야 될 게 발등 먼저 보셔야 되는데, 발등에 이렇게 만지면 여기 네 번째, 다섯 번째 발가락 있거든요. 요 사이를 만졌을 때 여기서 뚜덕거리는 느낌이 나는지를 확인해 보시고, 여기 요 자리 느껴지죠? 반대쪽을 만졌을 때 뚜덕거리는 느낌을 봐야 돼요. 근데 지금 이분은 왼쪽이 더 많이 뚜덕거립니다. 느껴지시죠? 여기. 그래서 아까 전에 서 있을 때 보니까 요쪽 발이 살짝 한쪽으로 더 돌아가 있는 게 보이기는 해요. 여기가 영향을 주는 겁니다. 자, 요거. 자, 요거 아플 수 있습니다. 요거 좀 풀어드릴게요. 어디냐면 네 번째와 다섯 개 반, 다섯 번째 발가락의 발등 부분입니다. 굳어 있으면 갈비뼈의 움직임을 제한합니다. 근데 지금 보면 여기를 만지잖아요. 그럼 갈비뼈가 움직이면서 머리까지 흔들리는 거 보이세요? 그래서 저기가 같이 흔들리는 거거든요, 지금. 그래서 저는 이걸 하면서도 다 봐요. 이 근육이 어디까지 따라 들어가고 이 따라 들어가는 것이 어디까지 가는지 어디에 영향을 주는지 보는데 이제 풀렸어요. 그러면 여기 아까 만진 여기 어떠세요? 어, 괜찮, 괜찮죠? 여긴 어때요? 들어갔지, 뼈도.
예, 여기 훨씬 낫죠. 자, 호흡 한번 들여 마셔볼까요? 그렇죠. 이게 들어오죠, 이제.
엉덩이 통증 여기서부터 해서 여기 당기는 게 있고 겨울 되면 여기가 시리거든요.
네. 네.
그게 약간 허리 문제예요?
그게 여기하고 영향을, 네, 허리하고 영향 문제돼요.
아,
이게 비틀린 자리가 안 맞아갖고. 어, 아까는 이렇게 쑥 들어.
여기가 평평해진 것 같아요.
어, 여기 편편해졌잖아요. 만져보면. 그렇지. 편편해졌죠. 어, 여기가, 여기가, 여기가 편편해졌다는 얘기예요. 이 자리가. 아까는 여기가 쑥 들어갔었잖아요. 가운데가. 근데 여기가 이제 편편해지면서 이제 올라오기 시작하거든요. 이제 그 위치를 맞춰보셔야죠.